안녕하세요, 하피티비입니다. 얼마 전 독일 하이엔드 오디오 기업 엠비엘이 중국 기업에 매각되었다는 소식이 발표되었죠. 오늘은 이 인수의 배경과 의미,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하피티비가 분석합니다. 주지하듯 엠비엘은 천구백칠십구 년 독일 베를린에서 설립된 하이엔드 오디오 브랜드입니다. 창업자 볼프강 멜레츠키는 실제 콘서트 홀의 울림을 스피커에서 재현하기 위해 omnidirectional, 전지향성, 한국에서는 무지향성이라 부르죠. 무지향 스피커를 발표하면서 지금에 이릅니다. 이후 앰프, 씨디피를 추가로 발표하면서 전 라인업을 갖춘 하이엔드 오디오 기업이 되었습니다. 무지향성 스피커를 내놓는 브랜드들이 대부분 사멸했지만 엠비엘만큼은 무지향성 스피커를 사십 년 넘게 고집해왔고, 특히 백일 엑스트림 같은 제품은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무지향성 스피커로 평가받죠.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엠비엘의 행보는 혁신이 부재한 답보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과거의 명기를 답습한 제품을 내놓을 뿐 스피커, 앰프, 소스 어느 제품도 경쟁사 대비 빼어나다 말하긴 힘들었습니다. 당연히 전세계 매출은 눈에 띄게 감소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던 지난 오월 이십칠일 엠비엘이 독일 법원에 파산 절차를 신청한 것이 밝혀졌습니다. 직원 오십여 명의 급여는 파산 절차 보호기금에서 지급되는 상황에 이르렀죠. 이에 전세계 MBL 팬들의 우려가 쏟아지자 엠비엘은 판매와 서비스는 그대로 진행하며 회사 문을 닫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 중이라고 강조했고, 이에 지난 구월 이십구일 중국 주얼리 기업 ChowTaiSeng이 MBL 인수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ChowTaiSeng은 중국을 대표하는 주얼리 기업입니다. 중국의 중심가를 가보시면 주대생이라고 적혀있는 간판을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흔히 금은방이라 부르는 주얼리 판매숍인데 금을 좋아하는 중국인의 특성상 매장수가 굉장히 많고 매출도 대단히 높습니다. 헷갈릴 수 있는 것이 이보다 더 큰 기업인 주대복, 초우타이푹이 있기 때문인데요. 과거에 이곳이 롤렉스가 가장 저렴한 곳이라 소문나면서 이삼십 년 전에는 홍콩 여행 가서 롤렉스 사는 곳이라 한국에도 널리 알려지기도 했죠. 초우타이푹은 천구백이십구 년에 창업한 기업이라 역사나 규모 면에서 훨씬 더 큽니다. ChowTaiSeng은 이를 벤치마킹해 탄생한 기업으로 보이는데요. 천구백구십구 년 선전에서 시작한 기업인데 규모가 만만치 않은 것이 지금은 전세계 매장수가 오천이백 곳이 넘고 직원 또한 사천이백 명 이상인데다 이천십칠 년 상장에 성공해 현재 시가총액이 삼조 원에 이릅니다. ChowTaiSeng의 흥미로운 점은 사세를 확장하면서 이천십이 년부터 오디오 비즈니스에 진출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주얼리 사업을 확장할 수 있는 럭셔리 비즈니스가 오디오라 보았던 거죠. 유나이티드 오디오라는 이름의 오디오 수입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이미 중국의 주요 오디오 브랜드 dealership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은 성능이 우수하나 인지도가 낮은 브랜드를 적극적으로 발굴했고, 특히 독일 브랜드에 집중했습니다. 현재 유나이티드 오디오가 유통하는 브랜드로 홈시어터의 이모티카, 에스비에스, 어센도를 가지고 있고 오디오는 캔톤, 에이브이엠, 엠브이엘과 같은 독일 브랜드를 주로 유통하고 있었습니다. 즉 유나이티드 오디오는 엠비엘의 기존 중국 distributor이면서 이번에 아예 엠비엘을 인수하게 된 것이죠. 실제 ChowTaiSeng의 오너가 오랜 MBL 사용자였다는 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인수는 ChowTaiSeng의 새로운 자회사인 MBL 인터내셔널 유한회사가 기존의 엠비엘을 흡수하는 형태로 진행되었고요. 구체적인 인수 금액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만 기존 엠비엘의 지분 과반 이상을 ChowTaiSeng이 인수하고 이 과정에서 엠비엘의 기존 부채를 전액 상환했다고 합니다. 또 기존 독일 본사 및 공장 유지, 그리고 오십여 명의 직원 고용까지 모두 유지되는 인수라고 하니 MBL 팬분들은 걱정을 덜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인수를 통해 엠비엘은 모기업의 든든한 후원 아래 제이의 도약을 꿈꿀 수 있겠네요. 제가 이전에 중국 간첩 사태 영상을 제작하면서 일부 중국 기업이 해외 기업을 인수해 기술을 탈취하고 먹튀하는 현상을 말씀드리기도 했습니다만 이번 MBL 인수는 그렇게 걱정할 만한 수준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MBL 인수는 기존 딜러가 직접 브랜드를 인수하는 구조이며 공장을 유지하고 부채를 정리해주고 인력도 보존한 상황이라 우려할 요소는 상대적으로 적다고 판단됩니다. 아무쪼록 엠비엘이 이번 인수를 통해 새로운 혁신을 만들어 주었으면 합니다. 올해는 삼성의 비앤더블유 인수, 보스의 맥킨토시 인수 등 오디오 업계 엠앤에이가 활발했던 해였습니다. 앞으로도 오디오의 엠앤에이 뉴스 하피티비가 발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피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